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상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나아가 진실에 가까이 가고자 노력하는 김로벨 티비입니다. 아, 최근 경제 상황이 점점 안 좋아져서 참 불안한가 마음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집값도 뭐 폭락, 폭락은 아니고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고, 또, 어, 주식도 굉장히, 예, 폭락, 어, 수준의 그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거기다가 어, 우크라이나 사태가 뭐 진정되지 않는 것 같아 가지고 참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참 큰 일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요전 영상 북송사업하고 관련된 건데 또 조금 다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외국에 나가거나 또는 외국인을 만나면 외국에 나가서 어, 당신, 어, 어느 나, 어느 나라 사람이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로, 어, I'm from Korea, 아, 한국에서 왔다, 또는 I'm a Korean, 이게 너무, 어, 당연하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런데 개인에 있어서 국적이라는 거는 정체성에 굉장히 중요한, 어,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거, 그 사례를 두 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어, 두 분은 가와사키 에이코 여사하고 김주성 선생입니다. 어, 김주성 선생은 뭐 국내에 방송 출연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가와사키, 어, 에이코 여사는 아시는 분이 별로 없을 겁니다. 이들의 이제 기막힌 스토리를 통해서 한반도, 무슨 한민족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한반도인의 정체성이란 과연 무엇인가, 예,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지난 시간에 잠깐 언, 언, 언급했던 그 북송, 북으로 간 일본인 처에 관해서, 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구만 삼천삼백구십구 명의 그 재일교포가 북한으로 천구백오십구 년에서 천구백팔십사 년 사이에 갔는데, 이 남편을 따라서 간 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일본인 처가 천팔백삼십일 명입니다. 그 자녀까지 합치면은 거의 뭐 육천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아무튼 일본 국적을 가진 일본인 처, 북으로 간 일본인 처가 천팔백삼십일 명입니다. 그런데 일본 가족, 일본인 가족이 일본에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이제 정보 소통이 초기에는 원활치 못했기 때문에 자기네 자녀, 일본 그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가 북한 가서 어떻게 사는지를 잘 몰랐어요. 근데 그 비참한 현실이 알려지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그 일본인처 가족들을 중심으로 일본에 일본인처 자유왕래 실현운동 모임이라는 게 결성이 돼서, 그러니까 뭐 다시 일본으로 돌려보내달라, 아, 어, 그랬으면 제일 좋겠지만 자유왕래라도 실현시켜달라라는 운동을, 어, 벌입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가 일본 국적자다, 그 여성들은, 그러니까 그들의 귀국을 요구하니까 북한에서는 또, 어, 그 사람들 우리 국민을 가지고, 국민증을 가지고 있는 국민이다 해가지고 팽팽히 맞섰는데, 아무튼 천구백구십 년대서부터 이들 뭐 문제를 두고 일본 정부하고 북한 정부하고, 어, 협상을 많이, 회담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요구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북한이 요구한 게 일 인당 쌀 일만 톤을, 일만 톤을 달라. 예, 그러면 뭐 자유왕래를 시켜주겠다. 어, 그런데 일 년에 그런 그 자유왕래를 백만, 백, 백 명만 시켜줘도 백만 톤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투당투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돌려보내거나 자유왕래를 시킬 의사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 과정서 일본 정부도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임했던 것 같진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구십 년대서부터 일본인 처, 뭐 나이가 그때 되면 굉장히 들었겠죠. 적어도 오십 대 이상, 뭐 사십 대 이상 정도 됐겠죠. 수십 명이 탈북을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일본에 귀국을, 어, 하죠. 그래서 일본에 지금 현재 거주하는, 어, 북, 북으로 갔던 일본인 처가 한 수십 명, 정확한 숫자는 밝히지를 않고 있습니다. 일본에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들은 하도 살기가 힘들, 힘드니까 또 북한 정권으로부터 탄압을 받으니까, 어, 북에 가족을 놔두고 자식도 놔두고, 어, 목숨을 걸고 탈북해서 일본으로, 어, 갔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일본 정부가 그러한 일본인 처에 관해서는 그래도 목소리를 냈는데, 자기네들이 결정을 해서 북송 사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북송 교포에 대해서는 전혀, 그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큰 죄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나중에라도 우리가 또 이 일본인 처 가족들, 또 북송교포 가족들, 어, 또는 탈북한 북송교포들 중심으로 계속해서 일본 정부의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참고적으로 북송 사업에 대해서 책임이 있는 일본 정부는 그 이 탈북해온 뭐 일본인 처던 북송교포에 대해서 특별 지원 제, 그 대책이, 어, 없습니다. 최근에 뭐 그걸 법안으로 만들겠다 뭐 했는데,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혀 하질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기, 아주 가까스로 탈북을 해서 일본에 입국을 했다, 어, 하면은 공항에 이제 딱 내리면은 그냥 외, 외무부죠. 예, 그 외무부 직원이 나와서 어, 왔냐 이렇게 신원 확인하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친인척한테 갈 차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일본 뭐 하네다 공항 이런 데에 탈북한 북송교포, 어, 이런 사람들이 어, 꽃제비 생활을, 그러니까 거지 생활을 공항에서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몇 년 전서부터는 최근 이제 최저 생계비는 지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면 북송에 우리가 아주 굉장히 반대를 했던 우리는 북송 교포 중에서도 한국에 입국한 사람들이 수백 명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도 다 이 받아줍니다. 북한에 거주하면서 북한 정권 밑에서 비참한 생활을 한 사람은 국적을 불문하고, 에, 심지어 화교도 우리가 다 받아줘서 거주를 인정합니다. 단 국적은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화교, 대표적인 경우가 화교죠. 화교는 국적은 주지 않아요. 하지만 한국에 들어와서 살고 싶다 그러면 너 북한에서 고생 참 많이 했다. 그래 한국에 와서, 어, 살아라 하면서 정착을, 어, 지원해 줍니다. 참 이게 왜 가능하겠습니까? 그나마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으니까 이런 여유가, 어, 생긴 거죠. 이런 걸 비교해 봐도 일본 정부는 너무 저는 무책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먼저, 어, 가와사키 에이코 여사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일본 이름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가와사키 에이코, 어, 그 일본 이름이고, 본명은 본인이 안 밝히고 있어요. 제가 저도 이제 추적을 하다가 실패했는데 아마 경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경자. 천구백사십이 년 교토 출생이죠. 예, 교토 출생인데, 어, 굉장히 민족의식이 강하고 어렸을 때부터 어떤 사회주의의 어떤 심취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송이 시작된다, 어, 또는 귀국 사업이 시작된다 하니까 천구백육십 년, 그러니까 북송이 시작된 다음에 혼자 배를 타고 북한으로 갑니다. 부모들은 아주 무지하게 반대를 했는데 나는 사회주의 조국, 어, 그러니까 조선에 가서, 어, 사회주의를 완성하겠다. 어, 그리고 통일에 힘쓰겠다 해가지고, 어, 배를 타고 가죠. 가서 이제 결혼도 했습니다. 결혼도 해서 일남사녀. 당연히 그 결혼은 그 북한 오리지널 북한 주민이 아니라 같은 북송교포랑 했죠. 그래서 일남 사녀를 낳으면서 사십삼 년 동안 살다가 굉장히 열심히 일했다고 합니다. 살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혼자 탈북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내가 일본으로 귀국하겠다 해서 그 섭외를 해서 일본으로 가셨어요. 한국으로 오지 않고. 그러니까 사십이 년생이니까 올해만 그 팔십이 어, 되신 거죠. 부모님의 반대하고 아주 그러니까 굉장히 민족의식도 강하고 사회주의 성향이 굉장히 높은 분이죠. 그런데 천구백팔십육 년에 일본에 사시는 부모님이 그 북한에 찾아와서 딸을 만나고 또 도움을 그 받았다고 합니다. 이분은 배를 타고 북한 첫 발을 디디는 첫날서부터 이 말 조심해야지 어, 함부로 얘기했다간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극도의 말조심을 하면서 자기 맡은 바 일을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근데 도저히 여기선 살 수가 없다 해서 이천삼 년에 탈북을 해서 이제 일본에 들어가려면 이제 법적 보호자를 찾아야 되니까 그런, 어, 과정 속에서 그 일본에 있는 부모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버님이 병환으로 거의 뭐 오늘 내일, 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 뭐 아닌 말로 전화통에다 대고 아버지 제가 금방 갈 테니까 나 오실 때까지는 꼭 살아 계세요 하고 이제, 어, 일본으로 갔는데 일본에 가서 아버님하고 상봉하고 삼 일 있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일본에 가서 갔을 적에, 어, 선택지가 세 개가 있는 거죠. 무국적자로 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는 것. 세 번째는 일본 국적을 취득하는 것. 그렇게 무-, 민족의식도 강한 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반일 감정이 강했던 거죠. 그분이 일본 국적을 취득하고 그리고 이름도 가와사키 에이코라고 바꿨습니다. 왜 그랬느냐? 자기는 북송 사업에 대해서 어, 교포던 일본인 처건 일본 정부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 그래서 그러려면 내가 일본에서 활동해야 되고, 어, 그러려면은 내가 일본 국적을 취득하는 게 오히려 더 낫다. 아, 그런 생각에서 취득을 하고 북, 그 일본으로 돌아간 이후 지금까지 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그 사업을 실제로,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단체 이름이 모두 모이자인데 여기에는 일본인 변호사, 교수들도 어, 아주 대거 참여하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을 상대로 북송 사업하고 관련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지금 일본 법원에다가 어, 제기한 상황이고, 그래서 거기서 이기면은 손해배상 판정을 받으면은 일본에 있는 조총련 자산을 압류하겠다라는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김정은과 조총련의 간부를 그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를 했습니다. 인권유린 혐의로. 이게 어떻게 될지는 그 모르겠지만은, 어, 근데 다행히, 예, 이 자녀가 일남 사녀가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지금 기억하기로는 그 첫 번째 자녀가 딸, 딸로 알고 있어요. 그 딸이 엄마가 탈북하고 몇 년 지난 후에 탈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엄마가, 즉 가와사키 세이코 여사가 일본에 사니까 어, 그 사람을 어, 엄마 있는 데로 가서 지금 같이 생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그리고 어, 활동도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일남 삼녀는 아직 북한에서 생활하고 어, 있습니다. 참 그렇게 민족의식이 강한 분이 사십삼 년 동안의 그 탄압 그 속에서 어, 탈북을 한 후에, 자식을 놓고 정말 부모 입장에서 탈북을 한 후에 결심이 내가 일본 국적을 취득해가지고 일본 정부, 북한, 어, 북한 조총련, 어, 이들을 상대로 내, 그 어떤 이 투쟁을 벌이겠다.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분이 북송, 북으로 가지 않았거나 그냥 남한에서 태어났으면은 뭐 아닌 말로 이런 고생이나 이런 투쟁의 필요성을 느꼈을까요? 참, 어, 안타까운 마음이 어, 듭니다. 가와사키 에이코 여사는 우리나라에도 몇 번 오셨고 뭐 인터뷰도 소개가 됐고 그 계통에서는 꽤 어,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일본으로 귀국을 한 후에 몇 년 어, 있은 후에 이제 책을 썼어요. 그 일본어 책은 제가 잘 모르겠고 그 이, 이름은, 어, 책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고, 그것을 본 어떤 분이 이거는 한국에도 알려야 된다 해가지고 어, 이제 번역서가 나온 거죠. 그 책 이름이 일본에서 북한으로 간 사람들의 이야기 해가지고 한 여덟 편의 이야기가, 어, 돼 있습니다. 본인의 얘기도 돼 있고, 어, 돼 있는데, 쓰여 있고, 그런데 이건 작년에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고, 또 이 글을 읽은 한국 분들 중에서 이건 영문판으로도 발간되자, 발간을 하자 해가지고 영문판 발간을, 어, 추진했는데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이 책도 꽤 많이, 어, 팔린 겁니다. 요 사진은 이천십구 년에 오토 웜비어, 그러니까 북한에 억류됐다가 죽은 그 미국 대학생, 그 부모가 우리나라 방문했죠. 여기 있는 분이 아버지, 여기 있는 분이 그 어머니고, 그 다음에 여기 계신 분이 가와사키 에이코 여사입니다. 요 주변에 있는 분들 중에는 그 좀 유명한 그 탈북민들이 꽤 계시네요. 어, 참 굉장히 열심히 그 활동하고 계시고, 이분의 노력이 성과가 있기를 참, 어, 기원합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분이 김주성 선생님인데요. 제가 어떤 그런 이런 북송 문제나 탈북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는 이 김주성 선생님의 스토리를 듣고, 야, 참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해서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 알려진 바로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어, 도쿄에서 출생했는데 아마 할아버지, 서, 할아버지가 일본으로 건너가신 것 같아요. 원래 원적이라 그럴까? 그러면 할아버지는 경상남도 김해 출신이라고 합니다. 오사카에서 성장했고 조선학교를, 어, 다녔습니다. 제가 조총련 학교를, 어, 다녔죠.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 자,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칠십구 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 이 차별이 심한 일본을 떠나가지고, 어, 나는 조국에 가서 살아야겠다. 경남 김해 출신이신데 조국에 가서 살아야겠다 해서 북으로 가십니다. 이때 그 자기 손자들 중에서 가장 아꼈던 김주성 선생님을 같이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때가 만 열여섯 살, 우리, 우리로 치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를 타고 북으로 가시죠. 아버지, 엄마는 굉장히 반대를 하셨대요. 근데 아버지가 그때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뭐라고 발, 그, 하면서 반대를 했냐면, 야, 자유스러운 남한도 아직 저렇게 못 사는데, 사실 뭐 칠십구 년에 그렇게 못 사는 건 아니었죠. 일본보단 못 살았지만은 못 사는데 북한이 뭘 잘 살겠냐, 거길 왜 가냐. 그런데 할아버지를 따라서 가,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어, 김주성 선생도 일본서 생활하면서 그렇게 그 비난한 생활을 하신 것 같진 않아요. 생활을 하면서 어떤 그 차별 이런 걸 굉장히 느꼈겠죠. 그래서 조국이 굉장히 그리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칠십구 년입니다. 칠십구 년에 어, 자기는 이제 북으로 갈 거다 그랬더니 자기 그 조선학교의 다른 친구들이 굉장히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아, 넌 그리로 가는구나 하고 부러워했다고 합니다. 요건 뭐 사담이지만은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정말 기가 막히는 줄 알았어요. 이 얘기를 처음 듣고 칠십구 년에 열여섯 살의 나이로 북으로 갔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이 무렵에 아주 어렸을 때죠. 일본을 갔거든요. 일본 그때 진짜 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야, 일본 뭐 저도 어렸을 때 뭐 일본 쪽발이 쪽발이 했지만 야, 일본 진짜 잘 사는구나. 예. 그때 제가 원두 커피를 처음 먹었습니다. 아, 일본에 가서. 그래서 야, 커피를 이렇게도 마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풍요로움을 버리고 조국을 찾아서, 어, 지상낙원이라는 조국을 찾아서 김주성 선생은 열여섯 살 나이에 북으로 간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나중에 이제 회고를 하는데 그 무렵에도, 어, 자기가 그 북으로 갈 무렵 칠십 년대 후반에 일본의 맥도날드 햄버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본인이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그래서 자기가 탈북을 해서 좀 안전해진 후에 처음으로 한 일 중에 하나가 맥도날드 가서 그 햄버거를 사 먹었다라는 거예요. 참, 어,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찡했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결국은 차별이 일본보다 더 심했다는 거예요. 그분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일본 아이들이 자기를 놀리고, 어, 그럴 적에 조그만 돌을 던졌는데 북한에 갔더니 자기를 째포라고 쪽발이라고 놀리면서 짱돌을 던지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래도 여기서 살아남아야 된다, 어, 해가지고 북한에서 이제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 이제 입당, 그러니까 당원도 됐죠. 근데 더 불행한 거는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그 북한에 간 후에 일, 이 년 사이에 할아버지 할, 할머니가 두 분 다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십 대 후반서부터 혼자서 거기서 살아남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뭐 거기서 일한 거 가지고 전부 다 그 먹고 살 수는 없고, 어, 일본에 있는 친인척들이, 예, 보내주는, 어, 비용으로, 어, 살아가면서 고난의 행군도 거치고 뭐 이러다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이천칠 년에 탈북을 했습니다. 한번 북송을 당해요. 예, 그래서 육 개월 동안 그 악명 높은 북한 보위부에서 엄청, 엄청난 고생을 하고 하다가 또 뇌물을 먹여가지고 풀려난 후에 이천팔 년에 재탈북을 해서 결국은 어, 한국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그 과정도 기가 막힙니다. 이분이 남한 또는 대한민국에 대해서 뭐 그렇게 자세히 알았겠어요. 자기는, 어, 십 대, 에, 중반까지 일본에서 살았으니까, 또 거기 그때는 이제 아버님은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이 계시니까 일본에, 어, 정착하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법적 보호인이 있어야 되는데 어머니가 그 법적 보호를 거부한 겁니다. 자기도 그 이유를 아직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예. 어, 근데 하여튼 거부를 해서 결국은, 어, 일본에 정착하기 힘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외삼촌이, 외삼촌이 좀 사업도 하시면서 어머니 동생이죠. 좀 여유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분이 주일 한국대사관을 찾아가서 영사하고 면담을 했답니다. 우리 조카가 북한, 북송 칠십구 년에 돼서 또 얼마 전에 탈북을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오려고 그런, 일본에 오려고 그러는데 누나가 그걸 거부해서 참 이게 힘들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기막힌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 면담을 한 영사께서 그 외삼촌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주성이가 일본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삼촌이, 아, 당연히 한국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그럼 한국 사람이 한국 가서 살아야죠. 주성이가 한국 가서 살겠다 그러면 우리 정부가 지원 다 해줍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떻게 보면 한국에 온 겁니다. 우리나라에. 근데 오, 오길 굉장히 그, 어, 잘했죠. 예. 그래서 철, 처음에는 뭐 당연히 뭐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얼마나 고생 많이 했겠어요. 그러다가 몇 년 고생하다가 지금은 잘 정착하시고 탈북민 사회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이고 활, 활동도 많이 하시면서 특히 탈북한 젊은이들의 멘토 역할을 하고, 어, 계세요. 그래서, 어, 그 뭐 잘 이제 정착하시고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고, 그분은 북한에 있으면서 작가 동맹, 그 작가 연맹, 예, 연맹, 어, 회원, 연맹원으로도 활동을 해서, 어, 글을 잘 쓰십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도 책을 내고, 그분이 내 이제 아주 그 근본적인 <laughs> 목표는 자기가 여기서 글을 쓰고 싶다, 작가로서 글을 쓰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아, 지금 뭐 환갑 가까이 되셨죠. 근데 여기 와서 결혼을 하셨어요. 예, 결혼을, 그 탈북 여성하고 결혼을 해서 이천십사 년에 딸이 출생을 했습니다. 자, 이게 기막힌 스토리입니다.
제가 한반도인의 정체성이라고 써, 그 썸네일에 제목을 달았잖아요. 자, 그분은 일본에 있을 적에는 조센진, 일본 사람한테는, 또는 자이니치라고 불렸고, 북한에 가서는 그 비하적인 째포라고 불렸고, 남한으로 왔지만은 결국은 탈북, 탈북민이라고 어, 분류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딸, 그분이 여기 와서 딸을 출생함으로써 그 딸은 대한국민인이 된 겁니다. 누가 그 딸한테 째포라고 부르고 탈북민이라고 부르고 어, 자이니치라고 부릅니까? 당연히 대한민국인이 된 거예요. 이게 한반도와 한반도인의 비극의 역사인데, 비로소 여기 와가지고 그 종지부를 찍은 겁니다. 예. 저는 이, 이 그 딸 아이가 십사 년에 그 출생했으니까 지금 뭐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됐겠죠. 예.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백 년 만에 그 김주성 선생님의 집안은 이 딸을 통해서 정체성을 확립을 한 거라는 거죠. 예. 굉장히, 에, 이, 어, 얘기를 듣고 너무 저는 이제 가슴이, 어, 찡했습니다. 이분이 몇 년 전에 출간한 책이 한국이 낯설어질 때 서점에 갑니다. 아, 입니다. 예, 이 책을 했는데 또 이걸 읽고 일본 출판계에서 아, 그거 참 재밌다 해가지고 어, 일본어를 상당히 잘하세요. 해가지고 일본에서도 출간이 됐어요. 뛸 수 없는 개구리. 예, 재밌는 거는, 어, 이, 이, 이 일본에서 출간하면서 인세를 많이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 그 방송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시고요. 여기 보이, 여기 이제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김주성 티비라는 유튜브를 어, 운영하고 계십니다. 운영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요, 요 밑에 화면은, 어, 다른 발, 방송 활동, 혹시, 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마, 어, 북한, 그러니까 탈북민 관련 프로그램에서 김주성 선생을, 어, 봤을 겁니다. 자, 자, 이 같은 비극은 언제 끝날까요? 어떻게, 어, 끝낼 수가 있을까요? 저는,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어, 있지만 한편으로 결과적으로 그렇게 잘 살게 돼가지고 정말, 어, 비참한 생활, 어, 말도 안 되는 억압을 받고 살던 그 북한에 계시던 분이 한국에 왔을 적에 우리가, 어, 임대주택이지만은 집까지 제공하면서 정착을 도와줄 수 있는 게 참 큰 축복이라고 저는, 어, 생각을, 어, 합니다.
자, 오늘 가와사키 에이코 선생, 여사하고 김주성 선생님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 두 분들이 어, 지향하는 목표가 잘 그 성취가 되고 큰 결실을 어, 얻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